정신을 차려보니 마녀에게 잡혀버린 소녀. 이곳을 빠져나갈 궁리를 하다가 벽에 걸려있는 열쇠를 발견한 소녀는 철창 안에 놓여있는 쥐 시체를 던져 열쇠를 잡을 수 있었고 문을 열고 철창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래층으로 내려온 소녀는 먼지와 거미줄로 뒤덮인 서랍을 발견하였고 화장실에서 얻은 칫솔로 먼지를 닦아낸 뒤 서랍을 열어 조그만 핀 하나를 얻게 되었죠. 핀을 이용해 잠긴 문을 열고 나아간 소녀. 복도 끝에서 또 다른 문을 마주했지만 굳게 잠겨 있었고 방금 얻은 조그만 핀으로는 도저히 열 수 없었기에 다른 열쇠를 찾기 위해 아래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오른쪽 방에서 들리는 소리를 따라가자 벽난로에 불이 붙어 있었고 바닥에 떨어져 있는 책을 발견하게 되었죠. 키가 작은 소녀는 이 책을 밟고 어딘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책을 챙겨 곧장 방을 빠져나왔습니다. 마녀의 발걸음 소리를 피해 왼쪽으로 계속해서 나아가던 중 선반 위에 사람의 눈을 가진 정체불명의 달팽이를 지나치게 되었습니다. 부엌에 들어가자 문이 하나 더 있었는데 굳게 잠겨 있었고 싱크대 위에 소금으로 보이는 가루가 통에 담겨 있었습니다. 소녀는 들고 있던 책을 받고 올라가 통을 챙겨 곧장 기괴한 모습의 달팽이에게 달려가 소금을 뿌렸는데 그러자 이내 달팽이가 증발해버리기 시작했고 달팽이가 있던 자리에는 작은 열쇠만이 남아있게 되었죠. 아까 철창에서 탈출하자마자 본 오르골 상자가 기억난 소녀. 이 작은 열쇠가 그 상자를 열기 위한 것임을 알아차리고는 곧장 위층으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바로 그때 점점 가까워지는 발걸음 소리. 소녀는 벌벌 떨며 어두운 곳에 숨어 마녀를 피했고 마녀가 지나가자 서둘러 위층으로 올라가 오르골 상자를 열었습니다.
상자 속에서 열쇠를 얻을 수 있었는데 동시에 음악이 크게 나오기 시작했고 점점 가까워지는 마녀의 발자국 소리. 당황한 소녀는 다시 한번 숨어서 마녀가 지나가기만을 기다렸죠. 아까 잠겨있어서 열지 못했던 문으로 달려간 소녀. 오르골 상자에서 얻은 열쇠를 통해 문을 열었고 침실에 있는 서랍 안에서 또 다른 열쇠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가까워지는 마녀의 발걸음. 급한 대로 침대 밑으로 숨은 소녀. 엎드린 상태에서 용도를 알 수 없는 라이터 하나를 발견하기도 했죠. 마녀가 떠난 뒤 다시 조심스럽게 방 밖으로 나와 부엌까지 이동하여 잠겨있던 문을 열 수 있었습니다. 지하실로 연결되는 듯한 계단을 내려가려 했지만 너무 어두워서 앞을 볼 수 없었던 소녀는 순간적으로 침대 밑에서 본 라이터가 생각났고 마녀를 피해 침실로 되돌아가 라이터를 챙겨 지하실로 조심스럽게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두컴컴하고 어딘가 음침한 분위기. 바닥에 묻어있는 핏자국들을 지나쳐 조금씩 앞으로 나아간 소녀. 선반 위에 놓인 촛불과 도끼 한 자루, 그리고 온몸이 묶인 채로 괴로워하고 있는 누군가. 소녀의 긴장감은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도끼라도 챙기려고 한 소녀는 라이터를 내려놓은 뒤 책을 받고 선반으로 올라갔고 도끼를 잡은 바로 그 순간 어느새 마녀가 눈앞에 서 있었죠. 너무나도 놀란 소녀는 곧장 도끼로 마녀의 얼굴을 가격했고 마녀가 아파하는 사이 죽을 힘을 다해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계속해서 달린 소녀. 밖으로 나가는 문이 잠겨있자 도끼를 이용해 문을 박살내고 겨우 마녀의 집에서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무사히 집에 돌아온 소녀. 그러나 무엇인가 이상함을 느끼고 말았죠.